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예쁜 하트 메모지 만들어 볼게요. 뒷면이 이렇게 생겨서 책갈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으로 예쁘게 만들어서 편지지나 메모지 또는 책갈피로 활용해 보세요. 색종이를 반으로 오릴 거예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오린 색종이 위아래 길쭉한 형태로 놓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앞쪽에 색종이 한 장만 반으로 다시 접어내립니다. 접은 선이 아래쪽에 가도록 앞쪽의 색종이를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모두 펼칩니다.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주세요. 첫 번째 접은 선이 세 번째 선에 가도록 접어줄 거예요. 첫 번째 선을 꼬집듯이 잡은 후 세 번째 선에 맞춰주세요. 맨 위쪽에 있는 색종이가 이 접은 선에 가도록 한 칸 접어내립니다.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이 보입니다. 이 선에 맞추어서 모서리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가운데의 선에 맞추어서 이쪽 선이 가운데 선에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방금 접은 작은 세모 펼칠게요. 색종이를 들어서 세모가 완전히 나오게 해주세요. 세모선을 따라서 세모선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세모선을 따라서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세모 모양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원래 모양대로 다시 접어주세요. 이렇게 보면 세모가 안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아래쪽 모서리에 맞추어서 이렇게 똑바른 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 색종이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래쪽에 있는 세모가 다 나왔어요. 반대쪽도 역시 아래쪽 모서리에 맞추어 똑바른 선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보이는 분홍색 네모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분홍색 아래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손가락을 넣어 벌린 후 그대로 꾹 눌러줄게요. 아래쪽이 세모 모양이 되도록 눌러주세요.
뒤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입니다. 아래쪽 주머니에 손가락 넣어 벌린 후 아래쪽이 세모 모양이 나오도록 꾹 밀어내면서 눌러주세요. 가운데 선이 뒤쪽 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접으면 잘 접은 거예요. 뒤집어주세요. 오른쪽 위에 모서리를 이 대각선 선에 맞추어서 예쁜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반 정도 접어주면 돼요. 반대쪽도 방금 내가 접은 세모에 맞춰 접어주세요. 왼쪽 모서리도 대각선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반대쪽도 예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위에 뾰족한 모서리를 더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손톱으로 살짝 자국을 낸 후 접으면 잘 접힙니다. 뒤집어주면 하트 메모지 완성입니다. 여러 가지 색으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